문이 닫힙니다.
아무리 운동하고 몸매를 가꿔도 보여줄 남자도 없고. 집에 가서 얼른 씻기나 해야지.
문이 열립니다.
어?
문이 닫힙니다.
옆집 사시는 분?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운동하고 왔어요. 취미가 러닝이라서요. 어, 잠깐만. 저 남자. 바지에 저게 뭐야? 저 묵직한 거. 그거 마치 남자의 근데 원래 저렇게 크던가? 무슨 페트병이라도 넣어둔 것처럼 저렇게 커다랗지? 남자들 물건은 원래 다 저래? 그게 아니면 옆집 남자 이 사람만? 저런 거야?
문이 열립니다.
뭐라고 하셨죠? 아, 네, 네, 들어가야죠. 네, 그쪽도 들어가세요. 안 그래도 러닝 뛰고 와서 피곤한데 하필 마지막에 그런 걸 보게 되고. 아, 씻어야 하는데. 아까 본 그 생각나서 쉬지도 못하겠어.